자, 이분 결투장 갑니다. 4388점, 승률 50%, 2덱. 2덱 주목해야지. 지면 강등이네. 강등 방어전. 자, 이분 대단합니다. 일단 제이브 아일린 방덱인데 앞에 우리의 주인공 세라 방덱. 이거 유튜브에서 인기가 너무 많아서요. 아, 너무 많아가지고 기대가 되네. 속속에 요거. 놀래라. 왜 89인가 했던데 속홍 보석을 끼고 89네. 아니, 깜짝 놀랄 뻔했네. 저 마키의 등검 두 개. 상당히 단단할 거로 예상합니다. 15,000에 22,800이면 엄청난 거예요. 이쪽 헬레니아랑 세라 이쁘다고. 축복의 상호 좋습니다. 템. 제이브전자 공격력 개한치. 이건 상호 끼고 있고. 이거 보자. 세라가 들어가면 감전 저항이 있기 때문에 팀의 감전 잠재를 안 뚫어도 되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효화 빼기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무효화도 은근히 뺄 것 같고, 대신 이 친구의 무효화가 많이 없어요. 4회. 그냥 버텨야 되지. 반해서 변신한 것 같네 진짜로. 작고 귀엽네. 아담한 스타일이 개안치. 아담한 스타일. 자, 일단 무효화 술술 한번 빼보고 방패 하나 켰고. 알린 보이정 데미지 개셀 텐데. 오, 약간 그런 스타일 좋아하지. 변태야 왜. 대가리 단단하다고? 단단하네. 역시 단단해야 돼. 대가리 좋아요. 저 이거 턴감이 조금 타이밍 안 좋긴 한데 뒤쪽 딜이 상당히 세고 세라 몸빵이 엄청나네요. 와, 대가리. 세라 몸빵 실화임? 루디보다 세라보다 단단, 아, 이거 헬레니아보다 단단해. 와, 우와, 소름 끼쳐버리네. 그렇지, 망의 그림자. 요것도 무효 빼기 상당히 좋죠. 고뎀 데미지 2000. 권능 배지 이득.
자, 쉴드 한번 추가해보자, 헬레니아야. 아, 그치, 상대 너무 세기 때문에 공격력 감소까지. 오공하세요? 오공필인데. 아, 우리 오하사님 오랜만에 오셨네. 오하사님 요즘 좀 많이 뜸하다. 반갑습니다. 와, 감전. 자, 감전이 지금 이제 슬 걸리기 시작했고요. 자, 앞쪽으로 턴감 너무 좋은데. 쟤 뭐야? 상호 없는 거야? 오대기 근데 일주일 돌아가면서 하는 거 아닌가? 2주였나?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무대마다 다른가 보네. 일주일이에요? 일주일 안 돼도 있지. 야, 이거 이길 수 있나? 이거 이길 수 있나, 마. 할 수 있나? 저 감정 걸렸고. 일단 방패로. 이거 할 수 있나? 이거 반사로 일단 할 수 있게, 반사, 띠링띵띵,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체력이 많지? 자, 너무 아프니까 공격력 감소. 반사. 데미지 세면 셀수록 반사는 많이 되지. 나이스. 아, 대가리 피읍. 이거 안 걸리면 이길 것 같은데. 안 걸리면 이긴다. 안 걸리면 이겨. 와, 안 걸렸어. 안 걸렸어요. 대가리. 와, 제이브가 이걸? 반사되거든요. 어차피 상대 스킬 쓰면은, 센 거 쓰면은, 센 거 써야 돼, 근데. 어? 이거 세나? 이거 세나? 세나? 세븐나이츠, 아, 세나? 아, 하하, 졌네. 와, 뭐야. 개 귀엽네. 난 이런 취향 아닌데. 너무 귀엽네. 애기냐. 누가 울세라 올렸어.
올려도 돼. 아. 자, 헤일. 자, 이게 제이브가 좀 많이 해줘야 돼. 앞쪽이 버티면서. 반에서는 졌네. 예? 네? 리얼? 빠꼬스 됐네? 교대하면 나중에 한번 또 한번 쓰라면 큰 그림 가야죠, 하사님. 요거 세라로 즉사방득 짜면 안되나, 이분? 개꿀잼일 것 같은데. 오케이. 야, 죽는다, 세라. 우와, 안 죽었어. 그렇지, 쉴드 한번 씌워줘야지. 다음 분은 뽑기 하나 있네. 개판이네. 고정피해 대가리 찍어. 와, 막말로 얘 징벌 깨야 되지 않나, 이거. 징벌 괜찮을 것 같은데. 세라. 세라 역할 뭐냐고요? 감전 저항에, 감전 면역에, 귀요미 담당하고 있습니다. 징벌의 포효 세공. 그걸 왜 세공해? 대가리. 예? 이쁘고 귀여우면 쓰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님 티어가, 아, 개위기다 이거. 연판도 위기였다. 위기다 위기다. 진짜 위기야. 위기야 위기. 철푸덕 철푸덕 개웃기네. <laughs> 철푸덕 개귀엽네. 그렇지. 일단 태호는 다음에 잡고 일단 바네사부터.
뭘 너무해, 애교인데. 위기다 이거. 끝났네? 아, 너무 많이 지는데 주인. 와, 이거 2패면 이거, 와, 2패면 곤란한데. 그리고 님 강등인데요?
Give me reasons to doubt,
세라 빼면 이긴다고? 니는 나타나 빼라.
I'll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Throw your sticks and your break all of my bones.
왜 이렇게 많이 지지? 큰일났네. 님 내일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오늘 이거 뭐 계속 지면
And there is no barricade that I can't
거의 과학 수준이네, 과학.
shoot me down
이 판 이긴다. 이 판 이길만 하다 이거는.
but I'm a heavyweight.
대가리. 이 판 이길만해. 제이브가 쿨마다 스킬만 써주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상성이다. 감전. 아니 세라는 뭐하냐. 와, 이거 감전 면역 한 6턴은 줘야지. 패시브 너무 구데기네. 공격력 감소. 무슨 소리야, 천에. 한 명당 한 개 300개인가?
Push me down to the ground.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You won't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30개 맞는 것 같은데.
Say what you wanna say. Go take it all away. But I'm here to stay. No, you can't get to me. And there is no
무슨 소리입니까? 저 5,000점입니다.
that I can't
가요. 화상의 감전. 뭐 아무것도 안 걸리네. 제이브 마지막 부활. 아까부터 계속 상태 이상 때문에 지는데 좀 많이 아쉽네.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좋아, 이길 수 있다. 그래도 상성상 무조건 유리합니다. 상대는 기인이기 때문에. 세라 지 혼자 오지게 안 걸리네. 그렇지. 아, 못 잡았어.
야, 오감전! 큰일났다. 오감전. 자, 이거 상대는 화상. 야, 감전. 화상, 감전, 화상, 다이, 화상. 와, 위기다. 제이브가 아무것도 못하네. 얘 감전 면역 전체에 다 주는 거 아니에요? 통감돼서 그냥 걸린 거 아닌가 우리. 그치, 고뎀 데미지 개세고. 응, 약하네. 이 덱 좀 사람 힘드네. 힘든 덱이네. 이야, 알린 잡았어요. 1kill. 드디어 1kill 했어. 나이다. 이게 와, 드디어 이겼다. 아, 제이브가 일만 잘하면 그냥 개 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군 전체 감전 면역 3턴? 꼴랑 3턴. 꼴랑 3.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6턴으로 좀 바꿔주지. 빅토리아 6턴인데. 아, 이건 모르겠네. 이거는 제이브 스킬 많이 쓰는 쪽이 이긴다. 꼴랑 사투리인가? 꼴랑 몰라요. 전투 통계를 왜 보여 갑자기. 와, 세라 죽겠다. 위기다. 야, 우리 뭐 크리스라도 넣자. 이거 뭐 회복이 안 된다. 어?
제이브 스킬만 잘 쓰면 이김. 진짜로. 스킬 쓸 확률 너무 높다 지금. 그렇지. 으아, 진호 나이스. 오늘 연장합니다. 조금 더 할게요. 지금 뒤에 대리 하나 더 있습니다. 세라 칼태암. 어우, 자 이제 제이브 스킬도 스킬 돌아올 때마다 스킬 한번 꼽아주고, 그렇지, 크리스 잡아주고. 여기 길드는 어떻게 해야 들어가요, 그림빵님? 뭐 귀여운 캐릭터 하나 있어야 들어가나? 와, 나이스. 귀염둥이 마 얘요? 와, 지리네. 길드 이적하려고 <laughs> 귀염둥이 무빙 씨. <laughs> 이게 와 2패 2 패패 승승 승 찍으면서 마무리하자. 마무리 막판. 귀염둥이 좀 잘 어울리네. 괜찮긴 하네. 그래요. 나는 뭐 어딜 가든 다 되나 보네, 가입은. 세라 뭐야, 다 까였어. 위기야. 이거 잠깐만 좀만 더 버티라. 집어 다 해야 된다. 이적을 어떻게 합니까? 길만데. 좋은 사람 있으면은 저쪽으로 이제 소개해주고 하면 되지. 아, 루디. 루디 죽으면 큰일 납니다. 대가리 피해주고 이제 턴감 쓰면 이기겠네. 네? 우리 길드 30명인데 이번에 64등 못 들어가면은 한 명 나가야 돼. 막말로. 진짜로 이거는 진짜 잘해야 된다.
대가리. 아니, 이 길을 어떻게, 이게 운영 누가 할 건데? 운영할 사람 손. 뭐 아무도 없지? 이기는 개뿔. 아니, 무슨 당신이, 어우, 씨. 여친이라고 하세요. 아우, 씨. 위기다, 이거. 이거 리얼 위기네. 잠깐만. 7910님 오랜만이네. 반갑습니다. 아, 여친 있다고. 정강, 아, 정강 써이깁니다. 정강 한 말씀 이깁니다. 오, 이거 막, 페페 승승승 신화. 와, 위켄 또 왔네. 어서오세요. 특이 캐릭터 50에 풀잔제 필수라고? 개꿀잼이겠네. 닉변 이제 안되지. 이게 안 된다니까. 운영 못해, 나. 운영 자신 없어. 지금 있는 길드도 지금 운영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와, 이겼다. 쥐 세라 신화. 세라 제이브 방덱 지렸습니다. 이야, 이분 대박이네요. 와, 안녕.